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인사이드 아웃 고민을 말해봐 라는 오 인 단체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각각 한 명씩 감정을 선택을 해서 감정에 맞게끔 여러분들의 고민을 상담을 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
누가 하품을 이렇게 하지? 제가 어떤 그룹의 리더 자리를 맡고 있는데 너무 책임감이 커서 고민이에요.
저 죄송한데 참고로 제가 쓴 거 아닙니다.
네가 썼냐?
괜찮아. 아무도 뭐라고 안 했어.
니노 같아서 슬퍼.
사운드가 숨이 막혀요.
너무 슬퍼.
야, 니노 선데이, 니 리더잖아. 책임감 커?
모르겠어요.
참
그러면 리더하지 마! 리더를 하지 마 그냥!
리더를 하지 말라니 너무 불쌍하잖아.
본인의 팀원들을 조금 더 믿으면은 책임감을 조금 덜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
되게 소신 있는 말을 한다.
아, 죄송합니다. 소심이 주제에 소신 있는 말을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
아.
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까?
스코시즘이 남자로 보입니다. 중증인 것 같아요.
그럼 여자냐고!
확실히 버럭이 말대로 여자로 보이는 것보단 남자로 보이는 게
말이 돼!
버럭아 너무 화내지 마.
그럼 중증이 아닐 땐 뭐라고 보인다는 거야?
장증?
얘 죽여!
싸, 싸.
얘들아, 소심이가 이야기한대.
할 말 없, 없습니다.
근데 왜 어그로를 끌어!
아야, 진정해.
아, 다들 이 사연에 대한 자신의 의견 차례대로 말한다. 실시. 자, 왼쪽부터.
버럭아, 소심이부터 이야기를 시키는 건 너무 고된 일이 아닐까.
자, 시작!
나, 저,
렉 걸렸잖아!
저랑 사귀, 사귀고 싶으신 겁니까?
뭔 소리야!
소심아!
뭐라는 거야? 짜증나게.
소리 하지 마! 자, 다음 사연 읽어보겠습니다. 할 일이 잔뜩 있는데도 결국 쓰레기 놀이를 하게 돼서 고민입니다.
어떡합니까?
쓰레기 놀이에 중독된 것 같아요.
이거 오토 사연 아닙니다.
난 근데 중요하게 할 거 없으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미안해.
니노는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자고 그냥 자버리는 편이야.
거짓말하지 마. 니 맨날 밤새서 일하잖아.
사실 그런 적이 별로 없어서 모르겠어.
공감 못해서 미안해.
내가 어디까지 놀아야 될까, 그냥 가만히 쓰레기처럼 누워있어도 될까를 계산을 하고 하는 게 쓰레기 놀이란 말이야. 끝낼 수 있는 시간 한에서 쓰레기 놀이를 하는 거라 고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.
당신은 일을 안 하는 것입니까? 그러면 쓰레기 놀이가 아니라 진짜 쓰레기가 되어버린.
뭔 소리야!
죄책감을 가지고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
이게 뭐 하는 거야?
내가 어느 정도 쉬고 나서 '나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쓰레기가 되고 싶지 않으니까.' 하는 죄책감으로 일어나야지 그게 쓰레기놀이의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. 쪼끔 자중하는 것도 <laughs>
너 지금 수백 명의 사람을 쓰레기로 만들었어.
지금 혼자만 발 빼고 있잖아. 모두를 쓰놀하게 만들어놓고.
할 일을 다 끝내고 충분히 쉴 거라고 여러분들을 믿고 있기 때문에 쓰레기에서 충분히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
음.
다음 사연. 이번에 썸 비스무리한 거를 하게 되었는데요. 문제는 그 남자애가 친구의 전 남친이라는 거예요.
안 돼.
저 혹시 지금이라도 버럭이로 바꾸면 안
안 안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핵심은 나중에 이 친구와 사귀면 친구랑 멀어지게 될까가 궁금하신 것 같아. 동그라미야.
한 번 환승한 사람은 또 환승하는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. 그래서 이거는 환승 이별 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.
그 저기 그 친구가 남자친구랑 헤어진 이유를 잘 생각해 보는 좋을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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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?
안녕하세요. 썸인지 아닌지 긴가민가한 상황에 있는 와중에 이렇게 고민상담 콘텐츠를 해주신다는 말을 듣고 글을 적어봅니다. 열 시쯤 학교에 도착했다며 나오라고 하더라고요. 빵 받고 고맙다고 말하며 다시 공부하러 들어갔는데 십 분 후 디엠으로 누구누구 형이 너랑 나랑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던데 네가 잘 해명해. 그 후로 학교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무시하는데 대체 무슨 심리인지 너무 궁금해요.
에?
야, 이게 뭐야.
마지막이 너무 싸갈스가 바갈스인데 그냥
왜?
무시하는 애 줘.
<laughs>
죄송합니다. 너무 추한 말.
아, 이거 니노가 보기에는 나는 얘를 위해서 이렇게 빵도 사오고 이랬는데 얘는 나를 그냥 그 뭐시기 저시기로 생각하는 거 아닐까? 라고 해갖고 좀 나도 무시하겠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간보고 있는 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리고 대화로 해결하지 않으려는 사람을 만나지 마.
제발 그런 건 아니.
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. 지 혼자 막 결론 짓고 혼자 멀어지고 약간 이런 남자 딱 봐도 하남자임.
가자!
그것이 스코시즘의 결론. 자, 오늘 이렇게 마지막 질문까지 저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았는데 <laughs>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 맞아요.
저희가 감정에 몰입해서 한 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재미로 그냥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은 안녕.
어츠 어츠 줌바 줌바 안녕 안녕.
어츠입니다.